석촌호수와 여의도 윤중로 등 서울에는 벚꽃 명소가 다양하게 있습니다. 마포구에는 벚꽃을 더 아름답게 볼 수 있는 숨은 명소들이 많은데요. 화창한 봄날 여의도 윤중로에 가지 않고도 우리 동네 마포에서 벚꽃을 구경하며 일상 속에서 잠시 여유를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마포의 벚꽃 명소를 소개해드립니다. 마포구 경의선 숲길 중 벚꽃 산책길이 흐드러진 벚꽃과 함께 아름다운 봄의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서울의 벚꽃이 육 일 개화해 작년보다는 사 일 늦었고 평년보다는 사 일 빠른 시기에 개화했다고 밝혔습니다. 통상 벚꽃의 만개 시점이 개화한 뒤 약 오 일 안팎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십일 일쯤이면 꽃이 만발할 것으로 기상청은 예상했습니다. 마포구의 숨은 벚꽃 명소 경의선 숲길에도 벚꽃이 흐드러지게 핀 상태로 많은 주민들이 봄의 기운을 만끽하고 있는데요. 벚꽃이 만발하는 구간은 경의선 숲길 제일 구간, 염리동에서 대흥동의 오백 미터 구간입니다. 이곳에 팔십여 그루의 왕벚나무가 길의 양옆으로 줄지어서 있어 지나가는 시민들의 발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아침에 남편이랑 나오니까 여유 있고 좋고요. 또 날씨도 오랜만에 화창하고 또 이렇게 공덕역 옆에 좋은 공원이 생겨서 너무 좋습니다.
작년 이맘때 벚꽃으로 뒤덮은 경의선 숲길은 가족 및 연인들의 나들이 장소로 각광받으며 방문객의 만족도가 매우 높았습니다. 올해도 아름다운 벚나무가 흐드러지게 피어 아름다운 산책길로 손꼽히는데요. 많은 주민들의 이용 바랍니다. 사랑하는 연인 또 가족들과 함께 벚꽃길 거닐며 봄의 낭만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